마당에서 도토리를 주워 왔어요. 그래가지고 며칠 이렇게 어, 햇볕을 보면 이 도토리는 이렇게 짝짝 갈라진답니다. 그래서 그거를 기다리고 아무리 있어도 이게 갈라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아예 안 되겠다. 며칠 해보다가 아, 그냥 망치로 이걸 두들겨서 까는 게 낫겠다 해서 이렇게 벽돌을 놓고요 하는데, 여기 도토리를 이렇게 어, 옆으로 눕혀서 두들기게 되면요 바스러지는데요. 신기하게 매실처럼 이렇게 세워서 두들기면 이게 제대로 딱 갈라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매실 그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세워서 이걸 두들기고 있습니다. 양이 많지 않으니까 두들기는 것도 재미있더라고요. 아마 어, 수천 번은 두들긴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런 이제 요거를 이용해서 물에 담가서 속껍질을 까내고 그 다음에 어, 믹서기로 갈으려고 준비하는데요. 요거를 물에 한 2, 3일 담궈 놔야 한답니다. 그러면 그 아린 맛도 좀 사라진대요. 그래가지고 담궈서 준비하는 그 과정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요. 이렇게 영상을 며칠 동안 찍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. 요렇게 만들어진 도토리, 요건 안 된 도토리 이렇게 해가지고요. 재미있더라고요. 이 과정을 하는 동안에요. 아주 신나게 망치질하고 이틀 어깨가 아팠다고 <laughs> 답니다. 어, 그래도 마당에서 도토리를 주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이었는지 몰라요. 아, 왜냐면 저희는 자연식으로 음식을 해서 먹는 편이거든요. 네, 이렇게 이런 거를 내가 해서 또 식구들과 함께 먹을 수 있다라는 그 생각에 재미있게 어, 여기 도토리 가지고 놀았던 것 같아요.
그 전에는 남편이 저기 뭐야 산에 가서 한 45kg 정도 해가지고 와가지고 그거를 일일이 다 집에서 하느라고 엄청 좀 힘들었는데 이렇게 물에 담궈 가지고 요렇게 아린 맛을 좀 빼내는 그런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. 요거를 이제 분쇄기에다가 넣어 가지고요 돌리려고 합니다. 분쇄기가 너무 시끄러워 소리를 없앴고요. 어, 이렇게 보자기에다 놓고 뿌연 물을 계속 나올 때까지 분쇄기 돌리고 다시 치대고 또 다시 분쇄기 돌리고 다시 치대고 해서 한 7, 8번도 넘게 그 과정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뿌연 물이 어, 나온 거를 그대로 가라앉히는 방법을 택했습니다. 근데 이 뿌연 물이 2, 3일이 돼도 잘 가라앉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검색했더니 소금을 조금 넣으라는 걸 저번에 봤어요. 그래가지고서는 이렇게 소금을 약간 넣었더니 넣고 차갑게 하던가 소금을 넣던가 이런 방법을 써야 된대요. 그래서 이제 소금을 넣고 데크에다가 내놨더니요. 아, 글쎄 날씨가 추워가지고 살얼음이 얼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빨리 가라앉게 됐어요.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얼음 밑에 거기에 뿌연 게 그게 녹말가루랍니다. 도토리 녹말가루요. 얼마나 날이 추웠는데 여기 뚜껑에 낮에 이제 물방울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. 근데 밤이면은 이게 뚜껑에서 얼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생겼답니다. 이 정도로 추운 날씨에 녹말가루가 잘 가라앉았네요. 아, 이 과정도 해보니까는 재미있더라고요. 어디서 이렇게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녹말가루 가라앉힌 거를 걷어냈더니 아, 요렇게 530g인가 그 정도 나왔네요. 한번 한 게요. 많이 하지 않아서 아, 얼마나 나올까 하고 걱정했거든요. 그리고 요렇게 녹말 앙금이 이제 완전히 가루가 됐답니다. 그래서 이걸 바스려서요. 그래가지고서는 녹말가루를 이제 곱게 만드는 거예요. 그 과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손으로 맨 처음에는 바스러 주세요.
그리고 여기 약간 거무스름하게 보이고 있는 것은 그게 어 저기 뭐야 공기하고 만나서 그러는 거지 이상이 전혀 없답니다. 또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진짜 옛날에 만들어 저기 도토리가루 주워 와가지고 마당에 막 큰 달아놓고 막 이렇게 했던 게 또 생각이 나네요. 그때도 엄청 재미있게 했었거든요. 녹말가루를 이렇게 이제 해고서 또 더 곱게 만들어야 되거든요. 덩어리지게 만들어 놓으면 안 돼요. 그러면은 또 묵 쏠 때 또 뭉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또 고운 채로 또 한번 문질러 주는 역할도 해야 된답니다. 이런 거 하면서 그냥 식구들하고 또 맛있게 먹을 생각을 하면 기분이 좋죠. 요게 고운 채로 문질러 놓은 상태예요. 요렇게 해가지고 더 바짝 말린답니다. 요번에 이렇게 만들면서 또 어, 해보니까 아, 그 재미가 또 새록새록 나더라고요. 요렇게 이제 음, 거진 마른 거를 한번 묵을 써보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 여기 컵이요. 그게 한 250 정도 되거든요. 그 컵을 예, 지금 하나에 물 지금 두 개 넣어가지고 풀어줄 거랍니다. 풀어줄 때는요, 이렇게 어, 그 뭐야, 밀가루 거품기 그걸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풀어주세요. 아니면 하룻밤 재워 놓으면은 더 부드럽게 된답니다. 예, 저는 이렇게 하고 물을 아까 그 컵에 맞춰서 세 컵 정도 물을 끓이고 있었어요. 그 끓일 때 소금을 적당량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물을 팔팔팔팔 끓어요. 끓여줍니다. 그게 이렇게 팔팔 끓고 나면은 뭐 제가 반죽을 풀어놨던 거 그거를 다시 거기다 넣어줘요. 팔팔 끓는 데다가요. 그러면 막 오랫동안 저을 필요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쉽게 묵이 된답니다. 처음부터 계속 풀어가지고 저으면 너무 힘들어요. 이럴 때는 1대 6으로 해가지고 묵, 음, 묵을 쓸 때는요, 물과 묵가루의 비율은 1대 5, 1대 6, 1대 7 정도로 쓰면은 좋은데요. 저는 1대 5 정도로 해서 묵을 쑤었습니다. 그러면 더 찰지고 좋거든요. 그러니까 물을 조금 덜 넣으면은 그만큼 묵이 더 찰집니다. 열심히 이렇게 처음부터 저을 필요 없이 물 끓는 물에다 집어넣으면 쉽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뭉칠 때 그때 참기름을 조금 넣어줍니다. 그러면은 잘 풀어져요. 그 뭉침이요. 그리고 나면 한 1분 뜸을 들이고 다시 휘저어주고 1분 뜸을 들이고 다시 휘저어고 1분 뜸을 들이고 다시 휘저으고 이렇게 세 번 정도 해주면 아주 부드럽게 잘 완성이 됐어요. 그러면 그거를 어, 저기 마른 그릇에다 넣어서 이렇게 담아줍니다. 음, 도토리 가루 묵을 저기 뭐 형태를 만들어 줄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주면 어, 어, 한 네다섯 시간이 지나면은 우리가 야채를 넣고 해서 먹을 수 있답니다. 요게 이제 지금 완성이 돼 있는 상태예요. 묵이요. 이거를 이제 굳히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요거 굳히기 하고 나면요, 이제 집에 있는 채소 종류를 넣어 가지고 무쳐서 먹을 거예요. 어저께 한번 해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게 잘 된 거예요. 탱글탱글하니요. 너무너무 기분 좋았답니다. 식구들하고요. 오늘도 반쪽이 남아 있어서 반쪽을 다시 또 무쳐 먹으려고 준비 중이에요. 이따가 시간 되면은 무치는 과정도 보여드릴게요. 이런 재미가 생활의 즐거움이겠죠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식구들도 어저께 잘 먹더라고요.